일반상식 문제입니다. 우주만유의 궁극적 실제는 물질이라고 보고 정신적, 관념적인 일체의 현상을 물질로서 파악하고자 하는 철학적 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유물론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조선시대 왕실 도서관이자 학술과 정책을 연구하는 기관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규장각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두 번의 사화를 일으키고 폭정을 행하다 중종반정에 의해 폐위된 조선 제십 대 왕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연산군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기본 호봉제와 달리 입사 순서가 아닌 능력에 따라 급여를 결정하는 방식, 즉 임금을 근속연수와 직급이 아닌 한 해 개인별 성과에 따라 차등을 두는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성과연봉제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인터넷 지하세계로 암호화된 인터넷망을 뜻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다크웹입니다. 일반상식 문제입니다. 마르크스의 유물변증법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헤겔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회생, 파산 전문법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서울회생법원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부실 채권을 제외한 우량자산과 부채를 인수하는 방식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피엔에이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현행 근로기준법이 정한 근로자의 최저연령은 몇 살일까요? 정답은 십오 세입니다. 일반상식 문제입니다. 구독자에게 잡지를 발송할 때 봉투 속에 광고주의 광고물을 그 잡지에 게재하거나 끼워 넣지 않고 동봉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아웃서트 광고입니다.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문화 문제입니다. 야구, 축구, 아이스하키 선수들이 벤치나 더그아웃에서 일제히 뛰어나와 벌리는 몸싸움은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벤치 클리어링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조선 숙종 때 황해도 지역의 유명한 도둑이었던 장길산의 원래 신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광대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열역학에서 무작위 또는 무질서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엔트로피입니다. 일반상식 문제입니다. 무크즈란 무엇일까요? 정답은 비정기간행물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자신만의 특별한 서비스나 상품을 제공하여 누구와도 경쟁하지 않는 미개척 시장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블루오션입니다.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